첫 번째 달려보죠. 예, BTS 지민, 어, 트로트 가수 영탁도 당했답니다. 자, 앞서 오프닝에서 잠깐 전해드렸지만 개그맨 이진호 씨가 과거 불법 도박 사실을 등 떠밀려서 오늘 오전에 밝혔는데 도박 빚으로 주변에 엄청난 민폐를 끼쳤다. 지민 영탁한테도 거액을 빌렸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고백의 순수성을 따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언론 취재가 시작되자 먼저 고백을 하면서 김을 팍 새게 했던 거거든요.
네, 개그맨 이진호 씨는 오늘 오전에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천이십 년 불법 도박을 하면서 좀 감당하기 힘든 빚을 떠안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 도박에서 손을 뗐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좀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은 상태였다고 알렸습니다. 매월 꾸준히 돈을 갚아나가고 있고 죽을 때까지 다 변제할 생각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씨가 돈을 빌린 사람들 중에 그룹 방탄소년단의 지민도 포함이 되는데요. 그 금액이 일억 원에 달하는 걸로 전해지면서 충격을 안겼습니다.
아우.
한 매체에 따르면 동료 개그맨 이수근 씨, 가수 영탁 씨, 하성운 씨 등도 적지 않은 피해를 입은 걸로 알려졌고 일부 방송사 임원이나 피디, 작가 등에게도 돈을 빌리고 갚지 않은 걸로 확인이 돼서 피해 규모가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어, 자, 박지훈 변호사님 혹시 이진호 씨하고 친분이 있습니까?
예. 네, 친분이 조금 있습니다.
설마 박 변호사님도 돈 빌려줬나요?
아니요, 저한테는 빌려달라는 말 한 적도 없을 뿐더러 또 돈도 없습니다. 제가 돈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지난달에 이미 유월 달에 사기죄로 피소가 된 바가 있습니다. 사기죄라는 건 돈을 빌렸는데 안 갚았을 때 그 문제인데 그 이후에 아마 합의가 좀 된 것 같아요. 불송치가 됐던 적이 있고 이게 불법 도박 때문인지는 뭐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다만 사기죄로 피소가 된 적도 있고 또 이게 민사적으로 돈을 안 갚으니까 출연료 같은 게 가압류된 가처분 이런 소송도 걸려 있고 민사소송도 제기 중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다만 이 도박 같은 경우는 불법 도박이라면 도박죄도 성립할 여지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 부분은 추후로 좀 확인을 좀 해야 될 거고 상습이라고 그러면 좀 처벌이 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박 변호사님은 변호사다 보니까 박 변호사님한테는 차마 돈 빌려달라는 얘기를 못했나 보다.
저는 뭐 빌려달라 해도 안 빌려줍니다. 아무한테도. 예.
자, 좋습니다. 다음 이어가겠습니다. 먹으려고 점점점. 너무나 충격적인 영상. 특히 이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조금 시청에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만나보시죠. 자, 개가 축 늘어진 채 바닥에 누워 있습니다. 목줄을 꼭 쥔 저 남성이 질질질 끌고 그냥 끌고 가요. 거친 아스파, 아스팔트길을 질질질. 자, 개는 정신을 잃은 건지 미동도 없이 저렇게 끌려갑니다. 자, 저 남성 대체 왜 저러는 건지 대화 한번 들어보시죠.
어?
근데 갑자기 애가 푹 쓰러져가지고
그래요. 근데 갑자기 지가 북 쓰러져가지고 지가 죽었어.
예, 예, 보고 있다가
약에 먹으려고 그렇게 잡아달라고 해서 잡아주는 건데 그 중풍 걸려가지고 이게 다 못 써.
네, 네, 네. 근데 그 할아버지가 중풍 걸렸는데 이거 개 먹으면 낫는데요?
옛날 속설이지.
어,
보인탕에서 이렇게 저 개수에서 내려먹으면 나간다고 그런 속설이 있기 때문에 해먹는 거예요.
네, 네. 있어요. 근데 지금 어쨌든 요새는 보신탕 잡으면 안 되잖아, 개들.
개, 개 보냈어. 이번에는 진짜 이해를 해주시오. 다, 다른 건 몰라도 우리 늙은이 조선이가 그런 상황에서 개를 한번 잡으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추억하고 이해하시고 눈 감으십시오.
자, 세상에 몸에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왜 저걸 먹냐고 도대체 뭘 이해해. 그리고
그러게나 말입니다. 일단 제보를 하신 분은 동물보호단체 대표를 하고 계신 분이라는데 경기도 광주에서 제보를 받고 내려갔다고 합니다. 근데 제보 받을 때만 해도 개가 다쳤어도 살아있는 상황이었는데 도착해서 보니까 이미 개는 이제 사망한 상태였었고요. 지금 들으신 것처럼 처음에는 개가 갑자기 쓰러졌다라고 변명을 하다가 또 이제 다시 말을 바꿔가지고 지인이 뭐 몸이 안 좋아서 이 그렇게 몸에 도움되는 약으로 쓰려고 했다라고 했다가 나중에는 흉기까지 꺼내서 또 내가 그만 살련다 뭐 이런 식으로 또 협박까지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경찰에 동물학대하고 특수협박으로 남성을 신고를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뭐 이게 처벌 규정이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동물학대 자체가 저게 뭐 완전히 다 모든 사람들이 같이 인식하고 있지 않다 이런 걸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발 좀 이 인식을 좀 달리 해달라라고, 제발 좋은 거 많으니까 그런 거 드시라고 이렇게 좀 제보자분 제보를 한 겁니다.
참 진짜 참 이게 뭡니까 도대체. 자, 다음 이어가죠. 포대기에 하나씩 하나씩입니다. 자, 지난 추석 당일에 음식을 훔, 훔쳐간 절도범. 그런데 수법도 정체도 빵당 그 자체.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미군 부대 근처 햄버거 가게 아닙니다. 자, 저 한쪽에는 단체 주문 햄버거가 박스째로 가득하죠. 자, 그 옆에는 또 포대기에 싼 애를 안고 있는 흑인 남성과 일행으로 보이는 흑인 여성이 있는데요. 자, 흑인 남성 좀 주목해 주세요. 자, 햄버거를 뭐 하나 꺼냈어. 그러더니 저 옆에다 놓네. 자, 그리고 또 하나를 꺼내서 아기 포대기 안에다 쏙. 아하, 자, 그리고 옆에다 나눴던 햄버거도 역시 어, 저것도 또 안에다 쏙. 자, 딱 봐도 갓난애기 같은데 따뜻하게 배에 깔고 누운 게 훔친 햄버거일 줄 꿈에도 모르겠죠. Your hamburger is ready. 어, 네 햄버거 나왔어요 하자 그걸 챙겨 들고 저렇게 슝 나갑니다. 자, 교수님, 저는 정말 충격적인 게 갓난아기를 범행의 조력자로 사용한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요. 뭐 본인의 자식인지는 모르겠지만 눈도 못 뜨는 애기였다고 하는데 그 애기의 포대기를 정말 저렇게 절도물을 숨기는 어떤 포장지 정도로 사용한 거고 사실 아이도 그렇게 포장을 하는데 사용된 거나 마찬가지죠. 뭐 이 제보하신 분 경기도 평택 미국 부대 옆에서 햄버거 가게를 삼 년 동안 하셨는데 이런 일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한국 군인들이 먹어야 된다고 햄버거를 백팔 개를 주문을 했는데 나중에 군인들이 가져가고 나서 보면서 두 개가 모자라요라고 하더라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씨씨티비를 돌려봤더니 저런 장면이 찍혀 있었고 저 흑인들이 예전에도 한 두세 번 와서 좀 이렇게 비상식적인 행동을 했었대요.
음.
밀크쉐이크를 만들어주면 신선하지 않으니까 다시 만들어달라 그러고 그다음에 햄버거를 만들었는데 소스를 따로 달라 그랬대요. 근데 그걸 깜빡 잊고 그냥 햄버거 일반 햄버거를 주니까 다 먹고 다음날 와서 어제 소스 안 만들어줬다고 다시 만들어달라 그러고 이랬다는데 이제는 아기까지 데리고 와서 이렇게 절도를 하니까 너무나 충격적이라고 전하셨습니다.
아유. 자, 양 변호사님, 그런데 저 어, 흑인 남성 옆에 있던 흑인 여성이 주한미군이었다는 겁니다.
네.
자, 소파 규정 때문에 이거 혹시 뭐 처벌이 좀 어렵고 그런 건가요, 또?
실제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씨씨티비를 돌려봤더니 누군지 확실하게 알 수가 있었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여성이 이제 미군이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경찰에서도 그 얘기를 했나 봐요. 수사하기가 어렵고 검찰에 넘겨도 재판받기가 어렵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게 안타깝게도 법적으로 사실이에요. 지금 예시를 든 것처럼 주한미군 주둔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저런 재산범죄 같은 경우는 일차적 재판권이 미군 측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는 수사권 자체가 없어요. 뭐 살인이나 방화 이런 것들조차도 수사를 해보고 나중에 이렇게 우리에게 넘겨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니, 저 남자는 군인이 아닌데요.
어, 근데 저기 뭐 공동범죄이고 재산권이고 미군과 관련된 미군 군소까지도 포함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아마도 그 얘기를 경찰이 한 게 아닌가 싶은데 이 가게에 제보하신 분은 문제가 자기가 이제 거기서 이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신고한 걸 저 사람들한테 알려지게 되면 혹시라도 다른 해코지 할까 봐 그것까지 걱정하는 상황이 돼버렸다고 하네요. 아,
아니, 세상에 내가 내 나라, 내 땅에서 장사를 하는데 저, 저, 저 경우를 당해야 되는 겁니까, 양 변호사님?
아, 근데 이제 소파 규정과 관련해서는 뭐 크고 작은 사건들이 있을 때마다 굉장히 논란이 많았는데 지금 그나마 그게 진일보에서 만들어진 게 말씀드린 강력 사건의 경우에 우리가 수사를 재판할 수 있다라는 정도로 바뀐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가죠. 골프광 이웃입니다. 충격적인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이곳은 아파트 입구입니다. 인도에 길게 녹색 매트가 쫙 깔려있죠. 바로 아파트 동인 입구 앞에 퍼팅 연습 중. 자, 툭 건드리자 대굴대굴 대굴대굴 대굴. 아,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는군요. 예, 아무튼 쭉 가고 있어요. 자, 저렇게 하더니 그냥 쭉 서 있나 싶더니, 자, 바로 그때 입주민이 딱 나오니까 눈치 보는 척 하더니 그러거나 말거나 아, 오늘 이거 안 맞네 하면서 다시 한번 툭! 아, 자, 박 변호사님.
네.
얼핏 봐서는 전남 목포의 한 아파트인 것 같은데 저기는 다른 나라다. 자신 있게 외쳐주십시오.
네, 다른 나라가 아닙니다. 전남 목포 딱 그곳입니다. 자, 지난 십일 일 날 오전에 출근 준비하다가 제보자가 이제 목격을 한 것 같습니다. 골프 다행스럽게 매트를 깔아놓고 골프를 하는데 골프 스윙은 아닌 것 같고요. 퍼팅 연습을 하는 것 같습니다. 퍼팅은 뭐 스윙이 크지 않기 때문에 사람을 뭐 다치게 할 가능성은 좀 낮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이 왔다 갔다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공용 공간에서 저런 행동을 한다. 또 제가 또 골프 또 평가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유, 그걸 기다렸습니다.
퍼팅 엉망입니다.
어,
머리가 다 들어지고요. 치자 말자 끝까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끝까지 가지 않고 바로 드는 모습 엉망으로 칩니다. 저런 엉망으로 칠 바에 집에서 몰래 치는 게 나아요. 밖에서 치면 창피하거든요.
박 변호사님.
좀 가지도 않잖아요. 저기 가야 되거든요.
어, 어. 아, 진짜 박 변호사님, 진짜 골프에 어지간히 환장을 한 게 아닌 이상 이게 나 공동 출입구에서
최악입니다. 아니, 저는 한 장 했으면 잘하던가요. 잘하지도 못하는 사람이 왜 저기서 저런 걸 하고 있고 집에서 몰래 숨어서 해도 저게 안 되는 게 밖에서 하면 비웃거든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저
못해요, 너무. 머리 들지 마세요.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갈게요. 결혼 후에 선 넘는 남편입니다. 아, 집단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전처의 그늘을 벗어나지 못하는 남편 때문에 고민인 사십 대 여성입니다. 저희는 팔 년 전에 재혼 커뮤니티에서 만났습니다. 저는 전 남편의 외도로 이혼해서 지금 고등학생인 딸을 두고 있어요. 남편은 전처가 아이를 낳다가 사망해서 사별을 했고 초등학생인 아들이 있습니다. 연애하는 팔 년 동안 남편은 명절을 비롯해서 어버이날, 아이 생일 겸 전처의 제사 등등 때마다 전처가에 갔습니다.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지만 사별의 아픔을 가진 남편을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했는데요. 문제는 합가하고 나서 더 심해졌습니다. 저는 잠시 일을 쉬고 가정에 집중을 하기로 했고 두 아이도 한동안은 각자 조부모님께 맡기기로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그것도 상의도 없이 어머니가 아이 돌보는 게 힘드시니까 아들을 매주 주말마다 집에 데리고 올게, 네가 돌봐, 이렇게 통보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일을 쉬고 있으니까 딸을 가끔 챙기고 있었거든요. 남편은 일을 하느라 아들을 못 보니 주말에라도 보겠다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기는 했는데 순간 떠오른 일이 있었어요. 사실 지난 명절에 친정어머니가 신장 투석을 받느라 힘들어하셔서 인사도 할 겸 친정에 다녀오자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단칼에 거절을 하면서 그날 자기는 아들을 데리고 전처가에 가겠다고 했습니다. 결혼 후 첫 명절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따졌더니 딸을 먼저 보낸 부모가 안쓰럽지도 않냐, 속이 좁다면서 뭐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저 혼자 친정에 갔고 친정에 있는 동안 남편에게서는 아무런 연락도 오지 않았습니다. 사별한 전처의 처가와 너무 가깝게 지내는 남편, 이해되시나요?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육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어, 채팅창에 오엑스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사연자 아내분입니다. 여보, 지훈 씨, 당신 왜 이렇게 잔인하니? 사별한 전 부인한테서 아직도 헤어나오지 못할 거면 도대체 나랑 재혼을 왜 한 건데? 어? 나는 내 딸 다해 안 보고 싶어서 친정에 맡긴 줄 알아? 너 배려해 주는 거 아니야? 그런데 상의도 없이 지열이를 딱 데려오고 그것도 모자라서 어? 첫 명절에 전처 집에 간다고? 어? 난 그럼 이 집에 왜 있는 거야? 어? 동그라미. 아, 그렇군요. 아, 그래도 들어보세요. 다음 남편입니다. 아니, 이 사람이 말을 좀 이상하게 하네. 아, 우리 엄마가 아파서 지열이를 돌볼 수 없다잖아. 당신 지열이 새엄마 아니야? 아니, 엄마가 어? 아들 좀 보는 게 이렇게 소리 지를 일이냐고. 그리고 전처 문제도 그래. 연애 팔 년 동안 계속 나 이렇게 했던 거잖아. 그때는 별말 안 트니. 아, 왜 이래 갑자기. 그리고 내가 이혼했니? 나 사별했어. 그리고 지열이한텐 그 두 분이 왜 조부모라고? 뭐가 문제야, X. 자, 지열이. 자, 양 변호사님.
아, 근데 진짜 어, 저는 전처, 그러니까 전처가랑 가깝게 지내는 것 자체는 나무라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아마 그 아이를 위해서 그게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남편이 너무 이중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필요한 거에 따라서 뭐 필요할 때는 자기 집에 있다가 그다음에 또 뭐 이제 명절에도 또 처가에 갔다가 이게 안 됐다라는 거, 저렇게 행동하는 건 아니죠. 아내를 너무 무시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자, 교수님.
네, 뭐 저도 전처에 그 장인 예전 장인 장모를 뭐 이제 보살펴드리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를 보게 해준다는 점에서는 이는 없습니다. 또 마음도 아프시겠고 정도 들으셨겠죠. 그렇지만 재혼을 결정했을 때 이제 제일 중요한 사람은 현재의 아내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평소 때 찾아가시고 명절 때는 이제 이 아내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재혼은 첫해 초혼보다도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그중에서 특히 아이들에게는 더 관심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어린 지열이를 데리고 전혀 그 주여 주말에 온 거는 당연히 저는 아내께서 또 좋아해 주시고 같이 협조해 주셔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박 변호사님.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새롭게 이제 혼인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음.
지금 만약에 잘못하다가는 모든 책임은 지금 남편한테 가는 거거든요.
오.
지금 아내한테 맞춰줘야 되는 거고 하려면 몰래 하셔야지.
어. 어.
대놓고 그렇게 하는 거는 안 되고 되게 불편해 하잖아요. 지금부터라도 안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그렇군요. 자, 백다혜 아나운서 본인 의견 더하기 가족 여러분.
저는 이렇게 그리워하시는데 어떻게 재혼을 하셨는지 사실 좀 이해가 안 갔고요. 아들을 위해서 전처가에 좀 들리는 거는 이해를 할 수 있다고 해도 지금 현 부인인 처가에 이렇게 무심한 게 가장 이해가 안 갔습니다. 좀 어느 정도는 이해해 줄 수 있는지 또 어떤 거 이렇게 꼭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선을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제 생각이고요. 가족분들 의견도 보겠습니다.
유지훈님, 결혼했으면 그러면 안 됩니다라고 하셨고요. 하밍님, 저렇게 전처가의 마음이 쓰이면 재혼을 하면 안 됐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음,
열연님도 도대체 왜 합가를 했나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군요.